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왕이시며 주님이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난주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을 교단에 따라서는 물론 조금 다르게 해석하고 받아들이기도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분명히 바울은 하나님께서 부른 사람들, 약속을 얻은 사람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한 우리가 기억했으면 하는 것은, 이것은 나는 부르심을 받아서 구원을 받았고 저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업신여기기 위함이 아니더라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기의 골육 친척을 위한 근심과 마음의 고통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살펴보니 육신의 자녀라고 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구나. 약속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그러한 사람들이 있구나. 그런데 이 부르심이 바울에게는 오히려 소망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들, 예수님을 영접하고 있지 않은 나의 동족들, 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끊어지고 사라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바울은 믿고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6절에 그 로마서 9장 6절에 보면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부르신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시지 않고 그것이 회복되고 이루어질 것을 바울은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고 돌아오게 하실 때를 확신하는 거예요. 유튜브에 이렇게 그 핸드폰에 요즘에 유튜브 잘 검색하실 수 있잖아요. 유튜브에 보면 허준호, 그 영화배우 허준호라고 있죠. 그분을 검색하시면 그분의 간증이 있어요. 이분이 이제 불교 신자였는데 이 불교 신자였던 허준호 씨를 위해서 20년간 윤복희, 가수 윤복희라는 분이 기도를 하셨대요. 그러면서 이렇게 그 자기가 그 기도에 의하여 이렇게 은혜를 입었다라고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정을 바라보는 올바른 관점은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 때로는 복음을 거부하고 아니면 때로는 믿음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아니면 마음을 열지 않는 나의 가족과 자녀와 부모님이 있을 때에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부르심과 약속이 있음을 기대하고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하나님의 택하심, 부르심을 바라보는 올바른 그러한 관점이고, 이것이 바울이 여기에서 예정을 말씀하는 그러한 이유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제 로마서 9장 하반절의 뒷부분에 나와 있는 그 말씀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왜 누구는 그러면 택하시고 누구는 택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찌하여 택하지 않는 자들을 향하여 허물하시고 다시 말하면 심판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대하여 오늘 바울이 말씀하는 내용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이러한 질문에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는가? 바울은 어떻게 말씀하는가? 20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9장 20절이에요. 시작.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아멘. 바울이 거기에 대해서 대답하는 그 대답이 이거예요. 하나님은 세상의 주인이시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 신앙의 시작입니다. 히브리서 11장에서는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즉 믿음은 창조주 하나님이 계신데 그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구나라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의 내용이라는 거예요. 세상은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세상은 우연히 생겨났다라고 믿죠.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우리도 우연히 생겨났고 태어났을 뿐입니다. 그러다 보니 내가 보기에 옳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다 가면 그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믿음에 대해서 우리 믿는 자들을 향해서 비웃죠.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보이지 않는데 나에게 보여봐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참 이럴 때 보면 답답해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자연을 봐도 세상 우주 만물을 봐도 그 규칙과 질서를 통해서 우리가 경이로움을 느끼고 하나님의 솜씨를 생각하게 되는데 세상 사람들은 그러죠. 야, 성경은 너희 기독교 책인데 내가 그걸 어떻게 믿냐? 나를 믿게 좀 해봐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자연 우주를 바라보면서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라고 이렇게만 받아들이니까 사실은 거기서 하나님을 못 찾겠다, 못 보겠다, 안 보인다, 나는 보지 못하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사실 도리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러한 간극, 이것을 설명할 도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답답한데 우리만 답답한 게 아니더라고요. 시편 42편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라 자손의 시인데 그 시편 42편이 우리가 찬양에도 있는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그 목마른 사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그런데 우리는 그 찬양을 부르면서 야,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서 물을 먹는 그 장면을 상상하는데 사실 거기서 말씀하는 것은 시냇물을 찾은 사슴이 아니라 목이 말라서 물을 찾아 헤매고 있는 사슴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 시편의 42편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3절과 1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오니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3000년, 4000년 전의 사람들도 야, 너가 믿는 하나님이 어딨냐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말할 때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아서 답답한데, 그런데 이미 3000년, 4000년 전에도 그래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때때로 낙심이 된다. 이게 이제 그 시편 42편에 그때에도 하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보여줄 수도 없고, 그리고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처럼 홍해가 갈라지고 10가지 재앙이 일어나고 갈멜산에 불이 떨어지는 것처럼 나타나시면 좋겠는데, 그래서 내가 이렇게 목마른 사슴처럼 우물을 찾아 헤매듯이 물을 찾아 헤매듯이 이렇게 하나님을 찾아 헤매는데 내가 어느 때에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라고 이렇게 노래하는 게 거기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믿는 자들이 때때로 이렇게 갈급한 거예요. 하나님의 이렇게 이 세상에 나타나지 않으심, 보여주지 않으심. 왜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이 살아도 저 사람들은 저렇게 그냥 잘 사는가? 아무 일 없이 살아가는가? 그리고 왜 하나님은 저들 앞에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과 일하심을 나타내지 않는가? 그게 우리의 갈급함이고 때때로 낙심함이 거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편 42편 그 마지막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결국에 우리의 신앙이 그거예요. 뭐냐면 지금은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이렇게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시고 그 심판을 늦추시며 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며 믿지 않고 때로는 욕하며 저렇게 그냥 살아가지만, 때로는 믿는 자들을 향하여 손가락질하고 핍박하며 살아가지만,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이 나타나실 것이다.
하나님이 그 얼굴을 보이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며 모든 억울한 것들을 풀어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게 바로 우리의 소망이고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날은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3000년, 4000년 전에 사람들도 그러한 사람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믿어왔고 지금까지 보면 이러한 사람들이 점점 늘어났죠. 오늘날 전 세계 인구의 3분의 1이 기독교인이라고 합니다. 물론 그 중에는 이제 천주교인들도 그 다수를 차지하고, 천주교 국가들은 사실 태어나면서부터 천주교인이 되기 때문에 거기는 무조건 이제 그 기독교인 숫자로 들어가지만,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에 기록된 대로 복음은 땅끝까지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고, 하나님의 뜻하신 대로 오늘도 택하신 자들, 오늘도 부르신 자들, 그들을 향하여 복음이 증거되고 있고 그들에게 성령이 역사하며 그들이 주님 앞으로 나오고 있는 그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나온 역사를 보면 성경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취되었구나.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하루하루를 내 삶을 보면 잘 안 드러나요. 그런데 지나온 일들을 돌이켜보면 아, 하나님이 역사하셨구나. 우리의 삶도 그렇잖아요. 지나온 삶을 이렇게 돌아보면 하나님이 그래도 도와주셨구나, 함께 하셨구나, 일하셨구나, 나를 인도하셨구나. 그 하나님을 고백하며 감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보면 하나님이 계심을 믿을 것인가, 하나님이 없음을 믿을 것인가, 이 믿음의 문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알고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도 없다고 믿는 거고, 우리는 하나님이 계심을 믿는 것이고, 결국에 이 믿음의 문제이고 믿음의 싸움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은 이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세상의 창조주이시며 온 세계의 왕이시다. 이것이 바로 성경의 말씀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이 여기에까지 이르고 여기에까지 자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 고백에 항상 이렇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사오며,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우리는 피조물이다. 하나님의 그러한 뜻에 대하여 옳다 그르다 할 권한이 우리에게 있는가라고 바울은 되묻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말 가운데 감나라 배나라 한다 그런 말이 있죠. 뭐예요? 야, 감도 내 거고 배도 내 건데 야, 네가 뭔데 감나라 배나라, 그럴 권한이 없다라는 것이죠. 하물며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우리는 피조물이잖아요. 내가 감을 껍질째 먹든 아니면 배를 씨까지 먹든 옆에 사람이 뭐라 할 권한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말씀하는 거예요. 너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왜 나를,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느냐라고 질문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신학적인 표현으로는 하나님의 주권 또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고 이 세계의 주인이시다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오늘 말씀 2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만군의 주라는 그 단어를 이렇게 보면 만군이라고 하는 것은 만이라는 것은 일만 만자인데 많다라는 의미, 그런데 많다라고 하는 의미와 동시에 모든이라는 그러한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사라고 할 때 만 가지 일이 아니라 모든 일, 그게 만사입니다. 그런데 만군이라고 하면 모든 군대 아니면 많은 군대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만 국어사전을 찾아보면 사전에 이렇게 돼 있어요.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 이렇게 뜻이 되어 있습니다. 이 단어의 이 만군이라는 히브리어를 이사야서에 찾아보면 이 만군의 주 여호와라는 표현이 이사야서에 60번이 나옵니다. 히브리어로 보면 뜻은 하늘의 군대라는 그러한 단어예요. 그래서 이 하늘의 군대라고 할 때 이것이 성경에 어떻게 쓰이냐면 천사들을 가리키기도 하고, 천군이 이제 천사들을 가리키죠. 그리고 또 이 그 하늘의 군대가 하늘의 모든 별들, 천체들을 가리키는데 이 만군이라는 이 단어가 쓰입니다. 그런데 그거는 단지 하늘에 떠 있는 별을 향해서 만군이다, 그다음에 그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 온 우주 질서, 우주 만물을 말하는 것이 이 히브리어 단어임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만군의 하나님이라는 이 단어는 문자 그대로 별들의 하나님, 천사들의 하나님 이러한 의미가 아니라 모든 우주 만물의 하나님, 우주의 주인이신, 모든 창조물들의 주인이신 하나님, 이러한 표현이 바로 만군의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같은 표현으로 이제 신약에 좀 더 많이 쓰이는 표현이 뭐냐면 만유의 하나님이에요. 만유는 모든 존재하는 것들, 모든 피조물들의 하나님, 이러한 의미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씀하는 하나님이고 바울이 성경을 통해서 깨닫고 믿고 있는 하나님, 모든 우주 만물의 하나님, 바로 만군의 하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성경의 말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이 사실, 온 세계의 왕이시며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 이러한 하나님을 고백하고 믿고 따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다는 거예요. 모든 세계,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구원하신다는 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하시는 그러한 말씀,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말씀해요. 9장에서 하나님이 어떤 사람들을 완악하게 하시는가? 바울은 성경에 비추어서 그러기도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이스마엘과 이삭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삭을 택하셨고, 에서와 야곱이 있었는데 야곱만 택함을 받은 것이 성경의 기록이기 때문에 그것도 이들이 태어나기 전에 택하셨다라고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택하신다라는 것을 성경이 말씀한다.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시다라고 바울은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받아들이기 어렵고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받아들이기 어렵고 인정하기 어렵다고 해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항할 수 있는가? 주인이신 하나님에게 우리가 거역할 수 있는가? 이 말씀을 우리 마음대로 옳지 않다 믿지 않을 수 있는가? 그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바울의 표현을 그대로 쓴다면 만들어진 물건인 우리가 그 주인이신 만드신 분이신 하나님에게 왜 이렇게 만들었느냐, 왜 이렇게 돌아가느냐라고 말할 수 있는가? 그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성경이 우리에게, 바울이 사실 여기서 말씀하고 강조하는 것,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누구는 택하셨기 때문에 그러면 누구는 택하지 않은 사람이 있겠네, 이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너를, 우리를, 당신을 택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연애를 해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을 좋아하고 사모하다가 사귀게 되고 서로 사랑하는 사이가 되었어요. 여기에 대해서 야, 너는 왜 누구는 사랑하고 누구는 사랑하지 않아? 똑같이 사랑해야지. 이렇게 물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렇게 따지지 않죠. 오히려 내가 그 선택을 받은, 아니면 사랑을 받는 그 사람이라면, 그리고 그 사람이 내가 사모했던, 내가 좋아했던, 짝사랑했던 그러한 사람이라면 나를 선택한 것에 대해서, 나를 택한 것에 대해서 감격하고 기뻐하는 것으로 벅찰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바울이 말씀하는 것은 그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택하셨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고, 그런데 보니까 이방인들까지도 택하시고 그들에게 이미 그들을 택하신 그 말씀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구나라는 것이 바울이 말씀하는, 하고자 하는 그러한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를 부르시고 택하시고 너를 사랑하시고 너를 이러한 은혜 가운데 너를 구원하셔서 영생의 영원한 것을 너희에게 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할 때, 왜 그럼 저 사람들은 사랑하지 않아? 라고 이렇게 따지는 거는 어떻게 보면 넌센스라는 거예요. 바울이, 성경이 그것을 지금 말하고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여기서 강조하는 것은 22절에서 23절까지 보면 하나님의 오래 참으신 것도 하나님의 주권이고, 또 긍휼의 그릇, 여기서 보면 택하신 자들이죠. 그들의 영광의 풍성함, 그들을 구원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강조하는 이 말씀을 보니까 이 긍휼의 그릇, 그런데 보니까 구약에서는 우리의 조상들은 이스라엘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보니 이방인들 중에도 부르신 자들이 있구나. 바울이 이것을 말씀 가운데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호세아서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내가 내 백성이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하는 자라 부르리라. 이야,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는 이방인들도 예수님을 믿게 되고 이제부터는 이방인들도 부름을 받는 거야? 그게 아니라 이미 700년 전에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부르신다라고 택하시고 말씀하시고 그 계획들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구나 라고 바울은 지금 오늘 호세아서를 통해서 발견하는 거예요.
안타까운 일이지만 이사야서에는 반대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나의 동족, 나의 민족, 이 유대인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거부하는 이 안타까운 현실. 그러나 어떻게 해요? 그들이 받아들이지 않는데. 그런데 보니 이것도 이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수백 년 전에 기록해 놓으셨구나. 그리고 이러한 말씀들이 이제 성경의 하나님의 약속들이 이루어졌구나. 이방인들이 부르심을 받고 돌아오고 유대인들이 대부분 복음을 듣지 않고 일부만 돌아오는 이 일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주권 가운데 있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피조물이고 하나님의 그 주권이 이루어질 것을 바울은 믿고 인정하고 고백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이방인들이 어떻게 의를 얻는가? 그래서 보니 30절에 곧 믿음에서 난 의더라라는 거예요. 자, 이방인들은 보면 옳은 데 있지 않았어요. 이방인들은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는데 이게 보니 하나님의 은혜더라, 긍휼이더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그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는구나. 그래서 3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왜 이스라엘은 율법으로 이르지 못하는가? 왜 의에 이르지 못하는가? 33절에 보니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조금 시간이 걸려도 확인을 한번 해보기 원합니다. 이사야서 8장 14절 말씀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서 구약성경 8장 14절입니다. 구약성경 976쪽입니다. 976쪽 이사야서 8장 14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의 성소가 되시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두 집에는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되실 것이며 예루살렘 주민에게는 함정과 올무가 되시리니. 아멘. 자, 하나님께서 그들의 성소, 거룩한 곳이 되시는데, 그런데 이스라엘의 두 집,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말합니다. 그들에게는 걸림돌이 되고 넘어지는 반석이 될 것이다 말씀합니다. 28장, 이사야서 28장 16절도 함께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28장 16절 말씀, 998쪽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자, 바울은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과 주권을 깨닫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이미 전에 말씀하셨고 그 말씀이 이루어졌고 성취되었구나. 이것을 믿는 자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이것을 믿는 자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 들어오는구나 라고 바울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깨닫고 성령을 통해서 말씀을 기록하여 우리에게까지 이 말씀이 전해지는 것이죠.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귀를 열고 귀를 기울여 하나님의 은혜를 얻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택하심에 대해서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모든 일하시는 방법, 원리, 그러한 것을 우리가 다 알 수가 없어요. 우리는 우리의 길은 땅에 있고 우리의 지혜는 낮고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하나님의 길은 하늘 위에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다 이해할 수도 없어요. 더군다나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모든 세계의 주인이시기에 이 세상에 대하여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신다. 이것이 바로 오늘 바울의 성경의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볼 때에 왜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은 택하지 않으시고 심판하시는가, 이러한 물음과 의문으로 걸리는 것이 아니라, 걸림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시고 부르시고 지금도 여전히 돌아오기를 원하시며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세상 사람들이 악인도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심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로마서 9장의 말씀이 하나님에게 따지고 판단하는 그러한 핑계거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부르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하는 그 은혜를 깨닫게 되는 그러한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반역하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거역했던 그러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거역하는 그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을 구하시기 위하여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백성들에게 배척받고 팔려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야말로 숭고한 사랑이에요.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그러한 것보다 더 큰 사랑.
말씀하죠. 로마서의 말씀입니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는데, 그러니까 옳은 사람, 괜찮은 사람, 죽을 만한 사람, 내 목숨을 바쳐서 따를 만한 사람, 그들을 위해서 죽는다는 것도 쉽지 않은데 우리의 주님이신 그리스도는 우리가 죄인일 때에, 우리가 반역할 때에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가 거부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것이 바로 성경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그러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이 은혜는 우리의 믿음이 대단해서, 우리의 믿음이 확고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율법의 요구를 완성하셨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과 그 의로 인하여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게 되는, 구원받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기록된 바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임을 믿으며 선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분이 이 모든 세계의 주인이심을 인정하고 그분께 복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